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와 한국디지털교육협회가 제십오 회 e-icon 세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사회 정서학습에 기반한 인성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초등 전용 교과서 초등 인성으로 크는 우리를 개발합니다. 제주과학고등학교가 학생들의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해 전문가와 함께하는 세미나, 콜로키움 활동을 진행합니다. 세종시교육청이 학생 개개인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기 위한 통합 지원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학교 내 성희롱, 성폭력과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실질적 대응 교육에 나섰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이천이십오 년 경남 지방기능경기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와 한국디지털교육협회가 제십오 회 e-icon 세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중고등학생들이 팀을 이뤄 유엔의 지속 가능 개발 목표 중 하나인 기후변화 대응을 주제로 교육용 앱을 개발하는 국제 경진대회입니다. 본선 진출팀은 국내와 해외팀이 하나의 글로벌 팀으로 결합해 공동 개발을 진행하며 수상팀에게는 교육부 장관상과 부상이 수여됩니다. 교육부의 한 관계자는 e-icon 세계대회가 디지털 역량을 키우고 국제사회에 기여하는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사회 정서학습에 기반한 인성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초등 전용 교과서 초등 인성으로 크는 우리를 개발합니다. 이번 교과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부터 전국 시도교육청에 보급될 예정이며 오 대 기초소양을 체계적으로 다룰 계획입니다. 교과서는 학생의 성장 단계에 맞춰 생각하기, 실천하기, 놀이하기, 더 나아가기 사 단계 활동으로 구성되며 놀이와 실천 중심 활동을 통해 인성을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학생들이 사회적 협력과 정서적 안정감을 갖춘 건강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인성교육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교육청 소식입니다. 제주과학고등학교가 학생들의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해 전문가와 함께하는 세미나, 콜로키움 활동을 진행합니다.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총 삼 회에 걸쳐 운영되는 이번 세미나는 과학전람회, 과제연구, 진로 특성화 개인연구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스물일곱 개 팀이 참여한 일 차 콜로키움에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책임연구원 등 총 열 명의 전문가가 참여해 학생들의 연구 과정을 점검하고 연구 절차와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조언을 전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전문가와 지도교사, 동료들로부터 받은 조언을 토요 전일제 탐구 활동과 연계한 장기 프로젝트에 반영하며 연구의 완성도를 더욱 높일 계획입니다. 세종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학생 개개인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기 위한 통합 지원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연수에는 세종시 내 모든 학교장과 담당 부장을 비롯해 교육청 실무추진단, 지역사회협력기관, 충청권 담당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특히 학교 내 학생 맞춤 통합지원위원회의 역량 강화를 위한 방안과 기관 간 협력 체계 구축이 강조됐습니다. 최교진 교육감은 아이들은 어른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있어야 온전하게 성장할 수 있다며 학교와 교육청, 지역사회가 함께 협력해 학생 한 명 한 명의 성장을 책임지는 교육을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북교육청 소식입니다. 충북교육청이 학교 내 성희롱, 성폭력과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실질적 대응 교육에 나섰습니다. 충북교육청은 도내 교감과 행정실장 등 학교 관리자 천여 명을 대상으로 법정 의무교육을 실시합니다. 충북교육청은 이번 교육을 통해 관리자들의 책무성을 강조하고 학교폭력 예방과 안전한 학교 문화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건전한 성문화와 따뜻한 학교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관리자의 솔선수범이 중요하다며 학생과 교직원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배움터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남교육청이 직업계고 학생들의 꿈과 기술을 펼치는 무대 이천이십오 년 경남 지방기능 경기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기능경기대회는 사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창원과 진주 등지에서 개최되며 총 마흔 개 직종의 학생과 일반인 등 삼백십구 명이 참가합니다. 이번 대회는 숙련 기술의 가치를 높이고 미래 산업 인재 양성에 기여하는 자리로 경남교육청은 지난해 대회에서도 전국 이 위라는 쾌거를 이룬 만큼 올해 역시 우수한 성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남교육청의 한 관계자는 기능경기대회는 국가산업발전의 초석이라며 학생들이 열정과 기술을 마음껏 발휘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